도착했습니다. 아, 아 정말 아우 힘들어. 만만히 볼 게 아니다. 같이 있어주기도 했고 팁을 많이 줬어요 진짜. 얘네 돈으로 치면 내가 진짜 돈을 막 많이 줬다는, 한국 돈을 많이 줬다는 건 아닌데 팁 치고는 많이 줬어 확실히. 걔한테만. 또 포터는 포터 나르, 다른 애들을 같이 쓰라고 현지 끼니로 한 열 끼 정도? 총 서른 끼를 준 거야 팁으로만. 되게 좋아하더라고. 미친듯이 좋아해 아주. 막 자랑까지 막 주변에 막 내려가는데 모르는 막 애들 막 불러갖고 막 자랑도 하더라고. 아, 팁 얘한테 이만큼 받았다고. 그때는 아, 내가 그래도 많이 주긴 했구나라고 느끼면서 뿌듯했어. 왜냐면 나랑 같이 있어줬으니까. 근데 오피스 가, 오피스 딱 이제 도착해가지고 딱 보니까 뭔가 통수 맞은 느낌? 뭐 병 자기 뭐 아내가 지금 마타람.